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공장은 안산시 반월공단 원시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공장입니다. 임대면적은 90평이며 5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는 1층 공장입니다. 공장 내부의 모습입니다. 신축 공장으로 아직 사용 전이기 때문에 내부가 윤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층고 9m의 공장에는 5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에서 호이스트 가더까지의 높이는 약 6.7m입니다. 신축 공장의 아스콘 바닥입니다. 천장의 조명빛이 반사될 정도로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외부에서 본 공장 진출문입니다. 좌측에는 직원 전용 출입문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장 내부에서 본 출입문입니다. 전기는 모자 분리가 되어 있어 기본 전기요금이 저렴하고 전기요금 분쟁의 소지가 없습니다. 공장은 대로변에 인접해 있으며 공장 진출입로가 여유로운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아스팔트가 새롭게 포장되어 있는 쪽이 공장 출입구입니다. 공장 내부의 쾌적한 화장실 모습입니다. 화장실에는 순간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어 기름때 제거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공장의 상세 정보입니다. 안산시 단원구 원시동 반월공단 내 위치하고 있는 1층 신축 공장입니다. 임대면적은 90평으로 임대료는 평당 33,000원입니다. 관리비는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층고는 9m입니다. 공장에는 5톤 호이스트기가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동력은 100kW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23년입니다. 건축물의 방향은 남동향이며 지정주차는 2대이며 2대 초과시는 주변 도로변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신축 공장으로 컨디션이 최상의 상태입니다. 전기는 모자 분리가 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전기요금에 대한 분쟁 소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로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편리하며 공장 진출입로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1층 신축 공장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랜드파크는 막힘없이 소통하고 바로바로 움직입니다. 매물 접수, 유튜브, 블로그 광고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